시나리오 설정 기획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들이 뭘까요?
아까 얘기했던 소통 능력, 덕후 소양이 충만해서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최애에 집착하지 않고 다양화해서 만들 수 있는 능력 있으면 좋습니다. 자켓놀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거 하나 나왔죠. 게임회사 기획자는 자캐놀이하러 가는 게 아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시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카시루시 초대석 게임 시나리오 및 설정 기획자인 라이아니아님 초대해봤습니다. 와,
와.
와.
짝짝짝짝. 라이아니아님은 저희와 전 직장 동료이자 현재 버추얼 동료인 그런 관계고요. 약간 이상한 얘기지만 루시님의 아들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거의 무슨 면접 보는 기분이긴 한데 예 안녕하세요. 라이아니아입니다. 줄여서 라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팔 년차 게임 설정 시나리오 파트 기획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
귀여워.
예.
요. 그러면은 카시루시와는 어떻게 만났고 무슨 관계인지 말해주세요.
일단 방금 카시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저한테는 전전 회사 직장 동료로 만났고요. 제 기억으로는 제가 입사하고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아서 두 분 다 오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기획자, 두 분은 이제 아트, 그렇게 해서 동료로 만났습니다.
저희는 아트에서 원화 쪽을 담당했기 때문에 기획자분들이랑 좀 얘기할 일이 많았죠. 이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원화가는 기획자랑 소통할 일이 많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설정 시나리오 이쪽이다 보니까 캐릭터 만드는 거나 스토리 외형 기타 등등 이런 거 제작하는 건데 크게 관여가 돼 있다 보니까 소통을 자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포지션입니다.
기획자랑 합이 맞으면은 저희처럼 회사를 떠나도 연을 이어나갈 수 있는 사이가 되지만 대체로는 서로 영원히 안 보길 바라는 사이가 된다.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 대표작은 무엇이었고 어떤 작업을 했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대표작은 킹스레이드라는 모바일 게임이었고요. 저는 캐릭터 제작, 이벤트 스토리 제작, 각종 시스템의 컨셉 잡는 것들, 메인 스토리의 플롯을 같이 논의하는, 가끔 쓰기도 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메인 스토리 중에서 본인이 작업한 것 중에 이건 내가 잘했다 싶었던 게 있으신가요?
팔 챕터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담당했고요. 그 이후 챕터에서도 주인공이 흑화한다니 기타 등등의 아이디어는 제가 제일 먼저 냈습니다. 그때 주로 글 쓴 사람은 따로 있지만 다 같이 논의를 하던 자리에서 가장 먼저 흑화 썰을 내민 거는 저긴 했어요.
게임의 스토리라는 거는 정해지면 한 명이 이렇게 우르르 쓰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하는 합작 그런 느낌인 거네요?
아이디어는 합작인 경우가 많고요. 글 쓰는 것 자체는 작업량이 얼마나 되느냐의 이슈긴 해요.
음.
그 게임의 메인 챕터처럼 굉장히 긴 경우에는 사람들 여러 명이 나눠서 쓸 때도 있긴 해요. 근데 최종적으로 메인 작업자가 다 체크해서 마지막에 맞추는 작업을 하긴 해야 돼요.
채팅창에 애정 깊었던 캐릭터 있으신가요? 했는데 어떻게 되죠?
아 <clears throat> 전사 캐릭터 중에 비스카라고 하나 있는데 어 제 딸입니다. 제가 제일 먼저 만든 캐릭터 중 하나죠, 설정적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 작업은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정말요?
<laughs>
오, 역캐? 역캐?
남캐입니다.
남캐? 어, 남캐? 남캐가 있을 법하다고?
오.
역캐면은 오히려 어, 있을 수 있지 이런 느낌인데 남캐가 있을 수 있다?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사실 제가 카시님 여캐 취향을 아직 잘 몰라서.
저 역캐요? 엘소드 이브나 니어 오토마타 투비랑 에이투 같은 역캐 좋아하고, 무슨 저 무슨 역캐 좋아하죠?
약간 소녀 같은 캐릭터?
응응. 샤랄라한 머리 약간 폭신폭신하고
음. 오케이. 참고하겠습니다.
그런 캐릭터 꼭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이로 아홉 시 생방송. 그럼 기획자가 된 계기 및 배경.
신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전공이나 대학교 대학원 나온 것만은 치면 절대로 게임 업계에 올 사람은 아니라는 소리를 자주 듣긴 했거든요. 외국에서 유학을 해 가지고 학사, 석사를 다 땄고 석사도 이제 통계 경영 이쪽이었는데 원래는 컨설턴트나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맞잖아요. 근데 "아 몰라. 나 게임 만들래." 하고 게임 업계 왔잖아요. <laughs>
어, 그냥 본인이 하고 싶어서 순수히.
그쵸. 원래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도 가려고 했었는데 여러 가지 이슈가 생겨 가지고 대학원을 가게 됐었었거든요. 원래는 박사학위까지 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도중에 하다가 '음 안 되겠다.' 하고 나와 가지고 처음에 갔던 회사는 육 개월 만에 접혀 가지고 어 그다음에 잠깐 백수하다가 전전 회사를 갔던 거죠.
음, 시나리오 설정 기획자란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이거는 할 말이 많아요. 의외로 사람들이 시나리오 설정 글만 쓰면 되는 줄 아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절대 아닙니다. <laughs> 기획자의 기본 소양 소통입니다.
절대 아니에요.
기본 소양이 소통인 이유, 기획자는 혼자서 일을 하지 못해요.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많아요. 설정 시나리오든 시스템이든 콘텐츠든 할 거 없이 다 협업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절대로 글만 써서 되지 않는다. 말을 계속해야 된다.
기획자는 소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뭐 소통도 소통인데 그냥 문서를 진짜 많이 써야 돼요. <laughs> 글 쓰는 거랑은 별개로 이해되게 써야 되는 게 있거든요.
음.
왜냐면 저희는 캐릭터 설정 제작도 하는데 배경, 프로필, 스토리, 대사, 외경 컨셉, 기타 등등 다 적는 것도 있고 성우 녹음할 때 가 가지고 디렉팅도 해야 되고 몬스터 컨셉들 다 만들어야 되고 어 음.
아.
<laughs>
무언가의 첫 시작 단계니까 납득을 시키는 게 진짜 중요하겠네요. 직관적으로.
최소한의 글과 많은 비주얼 레퍼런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음.
왜냐면 조목조목하고 길면 안 읽어요. <laughs> 읽기 싫어요, 사람들이.
음. <laughs>
특히 저희는 상세 기획서를 쓰는 게 아니라 컨셉 기획서를 쓰는 거라서 상세 기획서는 모든 거를 다 따져서 적어 놔야 되니까 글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일 차 틀을 닦는 거잖아요. 그거는 비주얼 레퍼런스가 중요하더라고요. "우선순위가 이해시키는 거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이해보다는 '이게 어떤 거냐.'라는 아이디어를 머릿속에 한눈에 그려지게 보여주는 게 우선이긴 해요. 이해도 포함돼 있지만 이게 뭔지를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인식 다음에 이해겠네요.
맞아요. 인식을 문서로 시키고 회의를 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최선의 방향을 찾아가면서 이해를 시킨다. 그래서 소통이 더 중요해요.
어려운데? <laughs> 다음 질문. 시나리오 설정 기획이라는 직종이 다른 기획자와 어떻게 다른가요?
이것도 회사마다 쪼끔 다른데 기획자가 되게 갈려요. 전투 파트가 있고 시스템 파트가 있고 콘텐츠 파트가 있고 그다음에 저희 설정 시나리오 파트가 있는 경우가 있기도 한데 저희를 그냥 콘텐츠에 포함시키는 데도 있고 전투 시스템을 한꺼번에 뭉치는 데도 있고 이걸 다 그냥 뭉쳐서 이상하게 하는 회사들도 있고 다 달라요. 어느 회사에 가서 어떻게 녹아드느냐의 문제인데 저도 대기업을 다녀본 적은 없어서 거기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음.
전투는 플레이 가챠 게임으로 치면 캐릭터가 되게 많잖아요. 캐릭터들의 성능이라든가 전투 그 메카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잡는 팀이고요. 시스템은 전체적인 틀, 이것들이 다 어떻게 순환되고 연결되는지 이런 걸 좀 많이 잡는 편이고 콘텐츠는 어떤 콘텐츠를 유저들이 즐길까를 이제 고민하면서 만드는 그런 위치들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기획자라고 해서 모든 게 승인나진 않습니다. 윗선을 통과해야 돼요. <laughs>
음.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생방송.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시나리오 설정 기획자와 소설가는 어떻게 다른가요? 아, 이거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제가 소설가를 해본 적은 없으니까 소설가와 설정 기획자가 완전히 어떻게 다른가를 백 퍼센트 신빙성 있게 얘기해 드리긴 힘든데 제가 아는 바로는 스토리 만들고 캐릭터 만들고 세계관 만들고 뭐 이런 거는 비슷비슷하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종 게임에 들어가는 콘텐츠들의 기본 컨셉이라든가 아니면 뭐 유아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고려해서 만들어야 되는 것도 있고 특히 캐릭터 외형 같은 거 기초 초안 짜볼 때는 "우리 쓰리디 게임에서 이거 하면 이거는 힘들어요.
음.
안 돼요."라든가 "도트 게임에서는 이거는 이것대로 겹쳐 가지고 안 돼요."라든가 이런 제한 조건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런 부분들부터 시작해서 애니메이터가 미쳐 날뛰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의 작업을 늘리지 않기 위한 그런 고민점들이 설정 기획자로서는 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엔 뭐가 다르냐? 소설가는 혼자서도 할 수 있다. 설정 기획자는 절대 혼자서 못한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음.
음.
제한 조건들이 다르다.
시나리오 설정 기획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들이 뭘까요?
아까 얘기했던 소통 능력은 기본이긴 한데 그 외로도 스토리를 구상하고 연결하는 능력은 확실히 있어야 되고요. 덕후 소양이 충만해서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중요하고요.
아, 덕력.
덕력은 중요합니다.
음.
아무런 덕력이 없는 사람을 절대로 뽑지 않습니다 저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특히 가챠 게임일수록 캐릭터 풀들이 크잖아요. 그래서 매력을 어디다 몰빵을 하는 게 아니라 잘 나누고 잘 배분할 수 있는 최애에 집착하지 않고 잘 팔 수 있는 매력적인 캐릭터를 다양화해서 만들 수 있는 능력 있으면 좋습니다. 자켓놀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거 하나 나왔죠. 게임 회사 기획자는 자캐놀이하러 가는 게 아니다. 자기가 쓴 게임 캐릭터를 자캐라고 인식하는 순간 거기에 엮인 모든 관련 팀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이제 시나리오 설정 기획자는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일단은 조심해야 되는 점, 아까 자캐를 하지 말라는 얘기 했었죠. 패키지 게임이나 주인공이 메인인 게임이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모바일 게임들은 하나의 캐릭터를 판다가 아니라 다양한 캐릭터를 판다 이잖아요.
음.
그래서 매력이 어디 한 데에만 집중이 되기 힘들어요. 그러면 장사를 하기 힘드니까. 그래서 여러 캐릭터의 매력을 다 밀어붙일 수 있는 구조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점에서 조심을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가 아니고 회사다. 회사의 소속원으로서 제약들 다 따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고 이제 일을 해야 된다. 이거는 사실 다른 게임의 대사인데 자아 실현을 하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회사는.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인식하고 해야 된다.
나는 회사의 부품이다 라는 거를 인지해야 한다는 오픈 이야기군요.
부품이 되지 않고 자기가 맘대로 하고 싶다. 회사 차리세요.
음.
<laughs>
시나리오 설정 기획자는 어떤 마인드로 일에 임하는 것이 좋은가요?
게임이 성공하는 것 자체가 도박이거든요. 쉽지 않아요.
음.
요즘같이 온라인 커뮤니티가 불안정하고 활활 잘 불타오르는 세계에선 더더욱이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 성공한 작품을 만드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고 평가가 언제나 뒤집힐 수 있기도 하고 결국에는 연차를 좀 쌓아 올리면서 인정을 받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긴 해요. 회사 가서 맘대로 하려면 인정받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 사람은 원래 잘하는 사람이다.'라는 인식이 좀 박혀야 자유롭게 냅둬도 어 별말을 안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신입일 때는 '잘 배운다.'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다가 한 삼 년 차 정도 되면 그때부터 '신입 티를 벗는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확실히 두각을 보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한 회사를 삼 년 이상 다니는 경우가 드물어요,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좋은 회사면 오래 다니는 경우도 있는데 얼추 삼 오 년 평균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니는 동안 열심히 해라. 그래야 다음 회사 가서도 인정받는다.
음, 음. 음, 음.
<laughs>
그러면 다음. 일하면서 가장 웃겼던 일은 뭘까? 이거는 심지어 스스로 질문을 추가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게 오타쿠 토크 했던 그 기억들.
오타쿠 토크?
약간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 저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라면서 이제 저희가 오타쿠 토크를 그때 좀 많이 했었는데
네, 맞아요. 예.
그 제가 분명히 항마력이 강한 편에 속하거든요.
그죠, 그죠.
근데 그때만큼은 약간 반쯤 죽어가고 있었어요. <laughs> "여러분, 이 사람들은 진짜 오타쿠예요."
<laughs>
<laughs>
맞아, 우리 오타쿠다.
<laughs>
개쉽타쿠다.
제 항마력을 터뜨린 사람이 손으로 꼽을 수 있거든요.
찐이다 찐.
이 사람들 포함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뿌듯하다. 아. 기획자가 생각하는 원화팀은 무엇이며 어떨 때 가장 협업하기 좋은가요?
원화팀들은 그림의 프로라서 저희가 캐릭터를 기본 컨셉을 짠다고 하더라도 디테일한 영역이라든가 저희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토를 달면 싸우자는 거 밖에 안 되잖아요. 그리고 사실 웬만한 회사들은 아트가 힘이 더 세요, 기획자보다는.
그래서 저희로서는 수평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구조가 더 편하긴 해요. 그래야 이제 "아 이런 것도 좋지 않아요?"라고 이제 그나마 좀 제안할 수 있는 숨통이라도 트이니까.
음.
근데 완전히 을이 돼 버리면 그런 환경도 없어지잖아요. 문서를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도 저기서 "아 우리 맘대로 할 거예요." 이렇게 돼 버리니까 저희로서도 되게 좀 그렇죠, 기분이. 그래서 서로 기분 나빠하지 않을 수 있는 작업 환경을 서로 같이 만들 수 있으면 그게 베스트인 원화팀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이게 마지막 질문인데 게임 기획자 지망생들 그리고 특히 시나리오 설정 기획자 지망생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아까 사실 웬만한 중요한 얘기들을 중간중간에 끼워 넣긴 했는데 마무리를 좀 현실적으로 할게요. 게임 회사가 솔직히 열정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전문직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페이가 엄청 좋다라고도 절대 말 못하고 야근이 많은 곳도 꽤 있고 케바케긴 한데 작업 환경이 안 좋은 데도 많고 대표도 좋은 사람일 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들 때도 있고 게임이 성공하는 것 자체가 이제 도박이다 보니까 아무리 뼈 빠지게 일해도 성공을 못 해버리면 어디 가서도 인정 못 받는 그게 돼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인지하고 이 업종이 완전히 천국은 아니구나라는 걸 좀 인지하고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 쓰는 거에 대한 얘기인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저는 글 실력보다는 기획력, 컨셉 이쪽이 강하다고. 진짜 글 잘 쓰는 사람들은 파고 보면 파고 볼수록 많아요. 실력은 다 천차만별이거든요. 절대로 자기보다 누가 뭐 이거 잘한다 한다고 해서 우울해할 필요는 없어요. 내 강점을 찾아서 그걸 잘 셀링 포인트로 삼는다. 이게 중요해요. 최대한 많은 강점이 있는 건 좋지만 나만의 장점을 개발을 하라 라고 저는 해주고 싶어요.
훈훈한 멘트네요.
기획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시장이 이제 경쟁력이 생기고 좋은 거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면 도전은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대신 호구 잡히지 마세요.
음. 그러면은 일단 큐 앤 에이 자체는 마무리할까요?
네.